일본, 아름다운 사찰, 첨단 기술, 숨이 멎을 듯한 자연 풍경의 나라, 기적적인 경제 성장, 깊이 뿌리내린 전통, 모범적인 사회로 세계의 찬사를 받는 국가. 전 세계의 시선 속 일본은 마치 꿈의 나라처럼 보입니다. 깨끗하고 질서 정연하며 끊임없이 매혹적인 곳. 하지만 그 세련된 이미지 뒤에는 어두운 진실이 숨겨져 있습니다. 문신이 있다는 이유로 공공 수영장이나 대중 목욕탕 출입이 금지되는 경우가 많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수천 명이 과로에 시달리며 기차 안에서, 거리에서 잠을 청하고 더 심각한 경우 사회에서 완전히 사라지기도 합니다. 이 어두운 그림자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연예계에는 착취가 만연하고 외도율은 높으며 코스프레 카페나 기묘한 축제의 이면에는 결코 화려하지 않은 이야기들이 숨어 있습니다. 이제 일본의 완벽한 이미지 뒤에 감춰진 불편한 진실들을 들여다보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일본의 어두운 이면입니다. 15번. 일본 연예계의 어두운 이면. 반짝이는 발전과 눈부신 성공 뒤에는 끔찍한 그림자들이 존재합니다. 일본의 연예계는 폭력과 착취가 만연한 곳입니다. 일본 노동연구소가 실시한 조사에 따르면 응답한 예술인 중 60%는 폭력을 경험했다고 답했고 90%는 착취를 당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 가운데 극히 일부만이 그 사실을 용기 내어 인정하고 공개합니다. 재팬투데이에 따르면 여성 대상 범죄에 대한 법 개정과 처벌 강화에도 불구하고 피해자 3명 중 1명만이 성희롱이나 성폭력 사건을 신고하고 있습니다. 또한 재팬타임즈가 실시한 설문에서는 여성 응답자의 무려 80%가 차별, 보복, 경력에 미칠 영향을 두려워해 자신이 겪은 끔찍한 경험을 말하지 못한다고 답했습니다. 가해자들은 권력, 금전, 배역을 무기로 피해자들을 강압할 뿐 아니라 주변의 프로듀서, 조수, 비서 등 관계자들이 이를 묵인하거나 적극적으로 돕기까지 합니다. 예를 들어 2022년에는 일본의 유명 감독 및 배우 3명, 소노 시온, 사카키 히더, 기노시타 호카가 여성 예술인들을 폭행하고 학대한 혐의로 지목되었습니다. 이들의 피해자는 수십 명에 달했습니다. 14번. 일본의 나체 축제. 전통에 따르면 매년 2월이면 일본 중부의 이나자와시에 위치한 한 신사에서 수천 명의 남성들이 훈도시와 타비 양말을 착용한 채 나체 축제 하다카 마쓰리에 참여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의식을 통해 다가오는 한화의 아군을 물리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참가자들은 다른 사람을 만지며 자신의 아군을 전가하려 하며 이후 신사의 안전지대로 달려갑니다. 일본의 하다카 마쓰리는 매년 9,000명 이상의 남성들을 끌어모읍니다. 매서운 추위 속에서 이들은 신관이 약 4m 높이에서 던지는 신기신기라 불리는 행운의 부적을 놓고 경쟁합니다.
일본 사람들은 이 두 개의 나무 막대를 잡는 이가 1년 내내 행운을 누릴 수 있다고 믿습니다. 이 부적을 잡기 전 참가자들은 찬물에 들어가 몸을 정화하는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2024년 올해는 이 축제에 사상 처음으로 여성 참가자도 함께했습니다. 13번 일본 코스프레 카페의 이면. 일본에는 직원들이 캐릭터 복장을 하고 손님을 응대하는 코스프레 테마의 카페가 다수 존재합니다. 이러한 카페는 일본의 오타쿠 문화 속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으며 도쿄 아키하바라 지역에만 약 60개의 코스프레 카페가 운영 중입니다. 이들 대부분은 즐겁고 무해한 경험을 제공하지만 이 산업에는 어두운 면도 존재합니다. 일각에서는 코스프레 카페의 근무 환경이 매우 스트레스가 심하다고 전해지며 메이드 복장을 한 일부 여성 직원들이 근무 중 극도로 불안정한 상태에 빠지기도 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게다가 이들 카페의 메이드 직원들은 체중 증가가 금지되며 가능한 한 날씬한 체형을 유지해야 한다는 압박을 받습니다. 12번 일본의 직장 문화. 일본에서의 삶에서 가장 자주 언급되는 단점 중 하나는 바로 직장 문화입니다. 일본은 과도한 업무와 회사 우선의 생활 방식으로 악명이 높습니다. 골든위크나 오본처럼 주요 공휴일을 제외하면 장기간 휴가는 거의 찾아보기 어렵고 연령을 기준으로 한 엄격한 위계질서 또한 여전히 뿌리 깊게 남아 있습니다. 일부 과로한 직원들은 너무 지쳐서 전철 안에서 자거나 길거리에서 잠들기도 하며 아버지가 과도하게 일하느라 가족들과 얼굴을 볼 시간조차 없는 경우도 흔합니다. 이처럼 일본의 직장인들은 심장질환, 뇌졸중, 정신건강 문제 등 심각한 건강상의 위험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도쿄 거리에서는 스트레스로 인해 소리를 지르거나 벽을 주먹으로 치는 사람들도 가끔 볼 수 있습니다. 2016년 일본 정부의 조사에 따르면 일본 내 기업의 약 25%가 직원들에게 월 80시간 이상의 추가 근무를 강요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초과 근무에 대해서는 보통 수당도 지급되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일본 직장인들은 1년에 주어진 열흘의 휴가조차 모두 사용하지 않고 무려 63%가 휴가를 사용하는 것에 죄책감을 느낀다고 답했습니다. 2017 회계연도에는 과로로 인한 사망 사례가 190건 이상 기록되었으며 이 중에는 자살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일본 사법부는 과로사라는 특별한 용어까지 사용할 정도로 이 현상이 심각합니다. 과로사로 처음 기록된 사례는 1999년 한 출판사 직원이 29세의 젊은 나이에 뇌졸중으로 사망한 사건이었습니다. 11번 일본은 기상천외한 발명의 천국. 일본에는 상상을 초월하는 기묘한 발명품들이 가득합니다. 예를 들어 즉석라면을 식히기 위해 고안된 전용 미니 선풍기가 있습니다. 젓가락에 부착된 작은 선풍기로 라면 애호가들에겐 꽤 유용할 수 있지만 다소 시끄럽기 때문에 주변의 시선을 한 몸에 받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신발 전용 우산도 존재합니다. 신발을 소중히 여기는 이들은 플라스틱 덮개, 장화, 심지어 신발 우산까지 활용하며 신발을 보호하려 애씁니다. 그리고 여름철에 사랑받는 제품 중 하나는 바로 쿨링 스프레이입니다.
폼 형태로 피부에 뿌리고 문지르기만 하면 즉시 시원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 다른 기발한 발명은 바로 휴지 모자입니다. 알레르기가 심한 사람들에게는 꽃가루철에 항상 휴지 상자를 들고 다니는 것이 번거로울 수 있죠. 이를 해결하기 위해 한 일본 발명가는 머리에 착용하는 두루마리 휴지를 고안했습니다. 말 그대로 머리에 쓰는 휴지인데 휴지 상자를 따로 들고 다닐 필요는 없지만 길을 걷다 보면 사람들의 시선을 받을 각오는 해야 합니다. 10번. 일본은 여성에게 힘든 나라입니다. 결혼해서 전업주부가 되는 게 꿈이라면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일본 사회에서 유일하게 받아들여지는 선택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25살이 넘고 미혼이라면 크리스마스 케이크라는 말을 들어도 놀라지 마세요. 이는 일본에서 여성이 전성기를 지난 존재로 간주되는 은어로 12월 25일이 지나면 크리스마스 케이크가 할인 판매되는 것과 비유한 표현입니다. 직장에서는 남성보다 훨씬 적은 급여를 받게 될 것입니다. 일본의 많은 경영진들은 여성이 장기적으로 경력을 이어갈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경력 개발에 투자할 필요조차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미래형 국가로 여겨지는 일본이 성평등 측면에서는 뒤처져 있다는 점이 다소 아이러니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일본의 성별 임금 격차는 무려 33.3%에 달합니다. 일본은 집단주의와 위계 질서가 강하게 뿌리내린 전통적인 사회라는 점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일본 사회에서 여성은 여전히 가사와 자녀 양육을 전적으로 책임져야 한다는 기대를 받고 있으며, 이러한 배경 때문에 여성들이 기업 내에서 승진하거나 리더십 자리에 오르는 것이 매우 어렵습니다. 2020년에 실시된 여성의 사회 진출 의식 조사에 따르면 직장 여성에게 전업주부가 되고 싶은지 묻는 질문에 208%가 그렇다고 답했습니다. 같은 내용의 2019년 조사에서는 그 비율이 36.7%였습니다. 일본의 다양한 전통 문화적 요인들 때문에 여성들이 하지 말아야 할 행동들이 많고 어떤 것들은 부끄러운 일로 여겨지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음식을 먹을 때 이를 보이거나 씹는 모습을 들키면 매우 민망해합니다. 그래서 여성들은 식사할 때 종종 손으로 얼굴 아랫부분을 가립니다. 9번. 일본 사람들은 매우 위선적입니다. 일본인들은 참으로 특이한 면이 있습니다. 겉으로는 항상 친절하고 정중한 모습을 보이지만 속으로는 전혀 다른 생각을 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런 가짜 행동을 부정적으로 여기지 않는다는 점이 독특합니다. 오히려 이러한 위선은 일본 문화 속에서 하나의 사회적 규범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를 잘 보여주는 개념이 바로 혼네와 다테마이입니다. 혼네는 사람의 마음속 진짜 생각이나 감정을 의미하고, 다테마이에는 사회적 상황에 맞춰 겉으로 드러내는 태도나 발언을 뜻합니다. 다른 나라에서는 다테마에를 위선으로 간주할 수도 있지만 일본에서는 이것이 오히려 당연한 것으로 여겨집니다. 일본 사회에서는 옳고 그름을 명확히 밝히거나 직설적으로 말하는 것보다 조화를 유지하고 상대를 기분 나쁘게 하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이런 이유로 갈등을 피하고 상대방이 불쾌하거나 상처받지 않도록 하기 위해 다테메식 소통이 선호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일본 직장인들은 점심시간 무렵 누군가 식사에 초대하면 그것은 단순한 형식적인 인사로 받아들인다고 합니다. 그런데 만약 초대에 진심으로 응하면 오히려 상대방은 불쾌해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 하나의 예로 일본인에게 선물을 주면 그들은 곧바로 너무 좋아요, 정말 마음에 들어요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 선물을 실제로 사용하는지 여부가 그 진심을 판단하는 기준이 됩니다. 또 다른 사례는 일본인을 식사에 초대했을 때 음식이 맛있다고 말하면서도 계속 물만 마시고 접시를 끝까지 비우지 않는다면 이는 그들이 진심으로 좋아하지 않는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 8번. 일본의 노인을 산에 버리는 전통, 우바스테는 일본 민속에서 전해 내려오는 오래된 풍습으로 병들거나 노쇠한 가족을 외딴 산속에 데려가 죽도록 버려두는 관습을 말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전통은 오늘날 일본 사회에서도 조금은 다른 형태로 되살아나고 있다는 증거들이 있습니다. 우바스테는 오바스테라고도 불리며 문자 그대로 해석하면 부모를 버린다는 뜻입니다. 이 행위는 사실상 살인으로 간주되며 노인을 산이나 외진 곳에 버려두고 죽을 때까지 방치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일본 민속에는 우바스테야마 무셰테산라는 이야기가 전해지는데 한 아들이 나이든 어머니를 등에 업고 높은 산에 데려가 버리려 했다는 내용입니다. 그러나 어머니는 아들의 의도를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들이 산을 내려오는 길을 잃지 않도록 작은 나뭇가지를 길에 흩뿌리며 끝까지 아들을 걱정했습니다. 오늘날에도 이 전통을 실제로 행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2015년에는 한 63세 남성이 장애가 있는 노모를 높은 산에 버려 결국 사망에 이르게 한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또 다른 사례로 2018년 이후 한 여성이 고속도로 휴게소에 자신의 노부모를 방치한 혐의로 체포된 일도 있었습니다. 7번. 인터넷 카페에 사는 난민들. 일본에는 히키코모리처럼 방 안에 틀어박혀 사는 사람들과는 또 다른 형태의 고립된 삶을 사는 이들이 있습니다. 특히 도쿄에서는 이러한 사람들을 넷카페 난민 혹은 인터넷 카페 거주자라고 부릅니다. 이들은 단순히 20대 청년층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30대 초반이나 40대 중반의 중장년층까지 포함되며 머리가 희끗희끗한 사람들도 많습니다. 이들이 인터넷 카페에 머무는 이유는 단순히 게임을 하거나 웹서핑을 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더 안타까운 이유 때문입니다. 바로 그곳을 집으로 삼고 있기 때문입니다. 일본의 24시간 운영되는 인터넷 카페들은 개별 칸막이로 된 공간을 제공하여 마치 작은 개인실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비싼 도심에서 제대로 된 주거 공간을 구할 수 없는 이들이 임시 거처로 이곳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이들은 직업도 있고 일정한 수입도 있지만 단 하나 집이 없습니다. 6번. 일본의 교육 시스템은 극심한 압박을 준다. 일본의 아이들은 태어날 때부터 성인이 될 때까지 매우 엄격한 규율이 적용되는 교육 시스템 속에서 자라게 됩니다.
이러한 규칙들은 학교 안에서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학생들의 일상생활 전반에까지 이어집니다. 일본에서는 만 18세 미만의 청소년에게 오후 10시 통금이 엄격히 적용됩니다. 도시마다 세부적인 금지 활동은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18세 미만은 밤 10시 이후에는 영화관 출입이나 도박 행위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일본 학생들은 매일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습니다. 수업 시간 외에도 등교 전이나 방과 후 활동에 참여해야 하고 숙제도 해야 하며 어떤 학생들은 별도로 시험 대비 학원까지 다녀야 합니다. 이 모든 것을 마치고 나면 쉴 시간은 거의 남지 않게 됩니다. 5번. 높은 외도율. 일본은 이혼율이 낮은 나라로 알려져 있지만 그렇다고 모든 결혼 생활이 순탄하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삶이 아무리 힘들어도 많은 부부는 함께 사는 길을 택합니다. 그 이유는 많은 일본 여성들이 전업주부이기 때문에 이혼할 경우 경제적으로 큰 부담을 안게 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일본에서는 이혼한 부부가 공동으로 자녀를 양육하는 경우가 드물기 때문에 남성들은 이혼 후 아이를 볼 수 없게 될 것을 두려워합니다. 일본에서는 외도에 대한 인식이 다른 나라에 비해 엄격하지 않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여전히 정략 결혼이 이루어지기도 합니다. 이런 이유로 일본의 외도율은 매우 높은 편입니다. 2019년 사가미 고무산업이 실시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1만 4천 명 이상의 사람들 중 15.2%의 여성과 20.5%의 남성이 배우자 외의 사람과 성관계를 가졌다고 응답했습니다. 외도의 주요 원인은 일본인들이 연인이나 배우자에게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지 않는 문화 때문입니다. 결혼 후 부부간의 친밀감은 점차 줄어들며 성생활이 없는 결혼 생활도 일본에서는 매우 흔한 일로 여겨집니다. 부부가 가족에 대한 의무와 책임을 다하고 있는 한 성생활이 없다는 것은 전혀 이상하지 않다고 받아들여집니다. 그리고 다른 동아시아 국가들처럼 일본도 여전히 남존여비 사상이 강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남성들은 여성보다 우위에 있다고 여기며 여성들을 통제할 권리가 자신들에게 있다고 믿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로 인해 외도에 있어 여성은 남성보다 훨씬 더 많은 비난과 조롱, 사회적 배척을 받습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은 자신이 외도한 사실은 인정하지만 여자친구나 아내의 외도는 절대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4번. 혼혈인에 대한 차별. 일본은 전체 인구의 98.5% 이상이 일본 혈통으로 구성되어 있을 만큼 단일 민족 국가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쪽 부모가 일본인인 하후라 불리는 혼혈인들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이들은 자주 소외감을 느낍니다. 대부분의 일본인들은 이들을 외국인으로 보기 때문입니다. 특히 한국이나 중국계 하후는 그들의 조국이 과거 일본의 식민지였다는 이유로 차별을 겪는 경우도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혼혈인이면 무조건 외모가 출중하고 외국어를 잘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현실에서는 평범한 외모의 하후도 많으며 이들은 기대에 못 미친다는 이유로 차별이나 실망스러운 시선을 받기도 합니다.
실제로 일본 국적인데도 길거리에서 경찰이 외국인으로 오해하고 신분증 검사를 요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외국어 실력이 부족한 하우는 놀림을 받거나 깔보는 시선을 받기도 합니다. 특히 피부색이 어두운 하우들은 농구를 잘하겠지, 웃기겠지, 랩을 좋아하겠지 같은 고정관념에 시달립니다. 그 결과 단지 혼혈이라는 이유만으로 학교에서 괴롭힘을 당하는 아이들도 많습니다. 3번. 잦은 자연재해. 일본은 태풍, 쓰나미, 지진 등 다양한 자연재해가 자주 발생하는 나라로도 유명합니다. 실제로 자연재해는 매우 빈번하게 일어나며 2022년 한 해 동안 일본에서는 리히터 규모 5대 이상의 지진이 무려 8차례 발생했습니다. 또한 일본은 불의 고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해마다 수많은 자연재해를 겪게 됩니다. 그 중에서도 2011년에 발생한 후쿠시마 대참사는 일본을 넘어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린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동일본 대지진으로 불리며 일본 혼슈섬 동북부 앞바다에서 발생한 규모 9.1의 초대형 지진으로 인해 최대 40m에 달하는 쓰나미가 육지를 강타하면서 모든 것을 휩쓸어 버렸습니다. 공식 통계에 따르면 이 재해로 인해 15만 459명이 사망했고 2,572명은 실종되어 사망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부상자도 6,000명이 넘었습니다. 여러 마을이 지도에서 사라졌고 후쿠시마현을 포함해 이바라키현, 치바현에서는 수천 채의 주택이 완전히 혹은 부분적으로 파괴되었습니다. 도호쿠 지역 전체의 사회 기반 시설도 심각한 피해를 입었습니다. 도로와 철도가 무너졌고 전력망은 끊어졌으며 배수 시스템도 마비되었습니다. 지진의 진앙지 근처에 위치한 3개의 원자력 발전소는 감지 센서에 따라 자동으로 가동을 중단했지만 이로 인해 전력 공급과 냉각 시스템이 모두 차단되었습니다. 높아진 해수면은 비상용 발전기까지 손상시켰고 특히 후쿠시마 제1원전에서는 문제가 심각했습니다. 전기가 끊긴 상태에서 원자로 냉각 시스템이 멈추었고 며칠 후 핵연료가 지나치게 뜨거워지면서 노심용융, 즉 meltdown이 발생했습니다. 일본에서는 이처럼 자연적인 요인만으로도 수많은 재난이 일어나기 때문에 이곳에 거주하거나 방문할 경우 반드시 비상 대비 물품을 갖추고 재난 시 대처 요령을 숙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2번. 일본은 세계에서 노인 인구 비율이 가장 높은 나라입니다. 일본 총무성이 2023년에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일본의 65세 이상 인구는 약 3,063만 명으로 전체 인구의 29.1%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일본이 여전히 전 세계에서 노인 인구 비율이 가장 높은 나라임을 의미합니다. 이 중 여성은 약 2,051만 명, 남성은 약 1,212만 명으로 여성의 평균 수명이 남성보다 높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일본의 국립사회보장 인구문제연구소는 2040년까지 65세 이상 인구가 전체 인구의 33.1%를 차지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는 일본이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고령화되고 있는 국가임을 뜻합니다. 또한 생산 가능 인구 한 명당 노인 인구가 1.3명에 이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 세계 어느 나라든 노인은 과거 생산 연령층이 납부한 연금 기금에 의존하지만 일본의 경우 이는 곧 지속 불가능한 구조로 바뀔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노년층이 정치권에서 큰 영향력을 행사하기 때문에 정부 정책은 의료와 연금 등 사회복지에 더 많은 초점을 맞추게 되며 이는 젊은 세대의 반발을 불러일으켜 일본 사회의 세대 간 결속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일본에서는 고령화로 인해 히키코모리 현상이 노년층에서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일부 고령자들은 자발적으로 사회와 완전히 단절된 채 집 밖으로 전혀 나가지 않으며 누구와도 연락하지 않는 은둔 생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1번. 일본의 극단적인 사회적 고립 세대. 일본 사회에서 외로움은 매우 심각한 문제입니다. 특히 노년층에게는 단순한 감정이 아닌 심각한 사회적 고립 현상으로 자리 잡고 있으며 최근에는 젊은 세대에서도 외로움이 증가하고 있다는 징후가 포착되고 있습니다. 일본의 독거 노인 남성 중 15% 이상은 며칠씩 누구와도 대화를 하지 않는 경우가 자주 있으며 30%는 믿고 의지할 사람이 단 한 명도 없다고 응답했습니다. 고령화는 일본 사회의 독특한 문제를 야기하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히키코모리로 불리는 현대판 은둔자 현상입니다. 이 현상은 특히 일본에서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으며 이제는 노년층뿐 아니라 젊은 층에서도 이러한 생활 방식을 따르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히키코모리 현상의 초기 대상은 잃어버린 세대로 불리는 38, 40대 남성들이었으며 이들은 주로 부모에게 경제적으로 의존하고 있었습니다. 현재 일본에는 약 150만 명의 생산 가능 연령대 인구가 히키코모리 생활을 하고 있는 것으로 추산됩니다. 이는 사람 50명 중 1명꼴에 해당합니다. 이들은 사회가 요구하는 기대치를 감당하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예를 들어 직업을 구하고 경력을 쌓고 가정을 꾸리고 독립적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부담 대신 아예 그 모든 걸 포기하고 스스로를 사회에서 단절시키는 선택을 한 것입니다. 일본 정부도 이러한 히키코모리 현상이 사회와 경제에 심각한 부정적 영향을 끼친다는 점을 인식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정부는 잃어버린 세대를 다시 일으켜 세우고 사회와 단절된 이들을 재통합하겠다고 밝혔지만 현재까지는 뚜렷한 성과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본의 어두운 단면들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혹시 일본에 살아본 적이 있거나 비슷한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자유롭게 나눠주세요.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공유, 구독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